식물 물을 줄 때 물의 온도 중요한 거 아세요? 보통 그냥 샤워기로 대충 차가운 물이나 미지근한 물을 주셨을 거예요. 근데 식물은 너무 차갑거나 뜨거운 물에 진짜 큰 스트레스를 받아요. 다른 계절엔 버틸 수 있지만 겨울은 완전 달라요. 겨울에 찬물을 주면 흙이 한순간에 차가워지면서 뿌리가 얼고 서서히 냉해가 올 수 있어요. 반대로 너무 따뜻한 물은 물속 산소가 줄어들면서 박테리아, 곰팡이가 폭발적으로 늘어요. 결국 뿌리가 병들고 죽을 수도 있고요. 그럼 물의 온도는 어떻게 맞춰서 주는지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온도계로 수온을 맞춰주기. 조금 번거로운 방법이지만 정확한 방법이에요. 이론적으로 뿌리가 물과 영양분을 효율적으로 먹는 온도는 20도가 가장 좋은 온도예요. 그래서 20도 전후의 수온을 체크해서 주면 좋아요. 두 번째, 물을 미리 떠두기. 더 현실적인 방법이에요. 미지근한 물을 받아두고 실온에 30분 정도 두면 실온과 물의 온도가 거의 비슷해져요. 그럼 식물에게 딱 적당한 온도가 되며 수돗물에 있는 염소도 날아가서 일석이조의 효과도 볼 수 있어요. 저는 평소에 물을 미리 받아두고 주는 편이에요. 겨울엔 특히나 물 온도가 중요하니 꼭 기억해주세요. 이런 꿀팁 어디서 보냐고? 그냥 피플랜트야.